자, 반갑습니다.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 코인로그입니다. 자, 최근 도지코인이 단기 조정을 마치고 이틀 연속 양봉을 만들어내며 매수하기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아직 매수하지 못한 분들은 이번이 마지막으로 저점에서 물량을 모을 수 있는 구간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매수 구간뿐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높은 가격에 매도해야 할 목표 구간까지 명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짧은 영상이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자, 도지코인의 현재 지루한 흐름은 딱 하나입니다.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트럼프 관세 이슈 이후로 거래량이 유입되었지만 그 이후로는 거래량이 급격히 줄어든 상태입니다. 이걸 주봉으로 확대해서 보면 작년 말 큰 매수세 이후에 조정이 이어졌고 올해 7월과 9월에만 일부 거래량이 발생했을 뿐 지금은 다시 소강 상태예요. 즉 지금의 조용한 구간은 상승 전 에너지 축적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죠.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정확히 280원과 295원 이 기준으로 지루한 상하방 흐름이 예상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도 정확히 이 구간 안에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 매수하지 못한 분들은 지금의 구간이 절호의 기회예요. 현재 도지코인은 280원에서 295원 이 구간을 중심으로 매집세가 서서히 유입되는 모습이고 이 구간은 단기적으로 가격 하단이 단단히 고정되는 구간입니다. 자, 본격적인 상승 전환은 380원 돌파 시점입니다. 이 가격은 올해 초부터 지속적으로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고 돌파에 성공하는 순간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작년 연말 500원에서 600원 구간에서 쌓인 대규모 매집 물량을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이 380원 돌파 이후에 강한 상승은 필연적이에요. 따라서 지금은 그 직전 구간에서 싸게 모으는 시기, 즉 세력의 움직임을 선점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자, 월봉으로 보게 되면 여전히 상승 국면의 일시적 조정 구간인 게 보일 거예요. 100원 이하에서 이렇게 바닥을 다진 뒤에 계속해서 저점을 높이는 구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명백히 중장기 상승 사이클의 지속 패턴이에요. 세력의 매집 물량을 매도하기 위한 상승은 결국 거래량이 붙는 시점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처럼 혼자 대응하기 어렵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요 코인로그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한 실시간 매수 매도 그리고 비중 조절, 대응 시그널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빠르게 입장하셔서 더 빠른 시그널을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결국에 우리 모두 비싼 가격에 웃으며 매도하는 날, 그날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코인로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